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부터 영어 시작하기 이영시의 Summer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요, 많은 분들께서 진짜 답답해 하시는 전치사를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전치사 많이 헷갈리시죠? 어, 그래서 오늘 전치사를 좀 몇 개 가르쳐 드릴 텐데, 전치사 뭐 하나를 가지고 뭐 뜻을 뭐 일 번 뜻, 이 번 뜻 이렇게 쭉 나열해서 설명해 드리는 게 아니고 좀 한국 사람으로서 좀 헷갈리는 전치사 pair들이 있어요. 그 예를 들어서 여러분 혹시 on time과 in time의 차이를 아시나요? 혹은 think about과 think of의 차이를 알고 계신가요? 이런 식으로 전치사 하나로 인해서 조금 뉘앙스가 바뀌어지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헷갈리는 거 열 개를 뽑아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가르쳐드린 전치사들만은 꼭 숙지하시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동안이라는 말을 영어로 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뭐 얼굴이 어려 보인다의 동안이 아니고 뭐뭐 하는 동안, 그런 동안이 있죠. 어떤 거 떠오르세요? 아마 세 개가 떠오를 거예요. For, during, while 이렇게 떠오를 것입니다. 근데 이 세 가지를 언제 쓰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시나요? For 다음에는 여러분 숫자 기간이 나오는 거예요. 숫자 기간. 예를 들어서 십 분 동안 for ten minutes, 삼 년 동안 for three years 이런 식으로 이렇게 four, five, ten 같은 숫자가 들어가는 기간이 나오면은 for를 쓰시면 됩니다. 근데 during은 언제 쓰냐면요. 명사 앞에 써요. 명사 앞에. 그래서 명사로 표현되는 기간이요. 예를 들어서 during the meeting, during the conference, during my vacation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during은 명사 기간이랑 잘 어울린다. While은 많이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While은요, 주어 동사로 만들어진 문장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while he was cooking, I was studying. While he was cooking, I was studying. 그가 요리를 하고 있는 동안 저는 공부를 했어요. 라는 식으로요. 잘 아셨죠? For 숫자 기간, during 명사 기간, while 주어 동사. 뭐뭐 전에, 전에 라는 말 영어로 하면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두 개 떠오르실 거예요. Ago와 before이 있어요. 근데 이거 진짜 많이 헷갈려 하시고 이제 ago 쓰는 곳에 before 쓰시고 before 쓰는 곳에 ago 쓰시고 막 이렇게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기준이 있습니다. Ago는요, 여러분, 어, 시점이 지금 시간을 기준으로 전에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나 그를 오 분 전에 봤어 라고 말을 할 때는요. 지금 기준으로 내가 말하는 시점 기준으로 오 분 전이죠. 그러니까 I saw him five minutes ago. Ago가 뒤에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I saw him five minutes ago. Before는 어떻게 쓰냐면요. 어, 이벤트가 두 개가 있어요. 이 문맥 안에 이벤트가 두 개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Before the meeting, 그 미팅 전에 I had a coffee. 나는 커피를 마셨어요. 그러니까 어, 미팅, 이벤트 미팅 하나, 이벤트 두 번째는 어, 커피를 마시다. 이렇게 지금 기준이 아닌 어, 이벤트 두 개 중에 하나가 기준일 때 쓰는 거예요. Before the meeting, I had a coffee. 그러면은 어, 미팅하기 오 분 전에 라는 말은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미팅하기 오 분 전에는요. five minutes before the meeting 이렇게 쓰십니다. 네, 여러분 방금 앞에서는 전에를 배웠죠. 그럼 이번에 후에를 배워볼까요? 뭐뭐 후에? 여러분 혹시 음, 우리 오 분 후에 만나자 라는 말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오 분 후에 만나자. 혹시 Let's meet after five minutes 이라고 하신 분들 있나요? 네, 안타깝게도 어, 올바르지 않은 문장입니다. 오 분 후에 만나자. 그러니까 오 분 후에 만나자는요. 생각을 해보면 지금을, 지금 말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오 분 후라는 거죠. 그쵸? 그럴 때는요. in이라는 전치사를 써요. 그래서 let's meet in five minutes 이라고 합니다. in이라고 하면 뭐뭐 안에 라는 전, 그 뜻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 in이요, 뭐뭐 후에라는 뜻도 있어요. 근데 어떤 후에냐면 지금 시점, 지금 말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오 분 후에 이라고 말할 때는 in five minutes입니다. 그는요, 한 시간 후에 여기로 돌아올 거예요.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는요, 한 시간 후에 이곳으로 돌아올 거예요. He's going to come back. In일까요? After일까요? 그렇죠. In이죠. 지금 시간을, 지금 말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한 시간 후니까 in an hour, in an hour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He's going to come back here in an hour. 그러면 반면에 이제 after 같은 경우는요. 어, 기준 after 같은 경우는요. 이벤트가 두 개 있는 거예요. 그래서 after the meeting, we're gonna have dinner. 이렇게 하면은 우리는 그 미팅 후에 어, 저녁 식사를 할 거예요처럼 미팅, 이벤트 하나, 저녁 식사를 하다, 이벤트 두 개, 이렇게 이벤트가 두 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한 시, 그 회의 후 한 시간 후, 그 회의, 그 회의 한 시간 후 어떻게 영어로 말할 수 있을까요? 앞에 거 잘 들으셨으면은 비슷해요. 기억이 나실 거예요. An hour after the meeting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어, 제 시간에, 제 시간에, 뭐 예를 들어서 어, 그거, 그가 제 시간에 도착했어요. 어, 우리가, 우리 회의가 제 시간에 시작했어요. 뭐 이런 식으로의 제 시간에, 시간에 맞춰서 이런 말 영어로 어떻게 하세요? 네, 두 가지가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In time과 on time 있죠? 이 차이가 좀 있는데요. 어, on time의 경우는요. 딱 그 시간에 맞춰서, 그러니까 planned, 계획된 시간에 딱 맞춰서 뭐 이가 일어날 때는요, on time이라고요. 그래서 I'll be there on time. I'll be there on time. 나 거기에 어, 제 시간에 도착할 거야. 만약에 열 시에 만나기로 했으면은 열 시에 거의 다 돼가지고 열 시에 딱 도착을 할 때, 그럴 때 I'll be there on time이라고 합니다. 근데 반면에 in time은요, 되게 시간을 충분히 넉넉하게 두는 거, 두고 오는 거예요. 어느 정도로 넉넉하냐? 어, 뭔가 다른 거를 잠깐 할 정도로 넉넉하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문 예문을 한번 들어보자면 I got there in time, so I had a coffee. 이런 식으로요. 나 거기에 충분히 일찍 도착해서요. 어, 커피를 한 잔 마셨어요. 이렇게 말하실 수 있어요. On time, 완전 제 시간에, in time, 충분히 시간을 넉넉히 두고 제 시간에 라는 말입니다. I have lived in New York City from twenty twelve. 이게 혹시 맞는 말일까요? I have lived in New York from twenty twelve. 네, 틀린 말입니다. 여기서는요, 전치사가 from이 아니라 since를 쓰셔야 돼요. 왜 그런지 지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일단 시제 설명을 살짝 드려야 되는데 제가 어떤 시제를 썼죠? 현재 완료 시제를 썼어요. Have lived 이렇게요. 그쵸? Have lived라는 거는 어, 언제 쓰냐면 현재 완료는요. 과거에 어떤 게 시작을 했는데 그게 아직까지 현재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 영향을 미치거나 아, 아니면 그때까지 유효하거나 그런 말이에요. 그럴 때 현재 완료를 쓸 수 있는데 현재 완료나 현재 완료 진행 같은 경우에 이런 시제를 쓸 때는 since랑 잘 어울려요. 왜냐면 since라는 전치사 안에요. 그 과거부터 시작해서 until now 까지라는 의미가, 그러니까 지금까지라는 의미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since라 뭐 since twenty twelve라고 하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라는 말이에요. 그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렇기 때문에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진행 시제랑 되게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from이란 전치사는요. 뭐뭐로부터인데 끝나는 언제까지라는 정보가 안 들어있는 애예요. 그냥 이천십이 년부터 띵. 그다음에 언제까지 이런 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초중, 초중, 중학교, 고등학교 때 영어 단어 외울 때 from A to B 이렇게 많이 배우, 배웠잖아요. 그쵸? 그래서 from A to B까지 넣어야지 B 시점까지라는 말이 들어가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지금부터 쭉이라는 말 하고 싶으실 때 from now 까지만 하면은 그 의미가 안 생겨요. 쭉, 쭉이라는 말을 넣고 싶으시면요. From now on 까지 써주셔야 됩니다. 이제 since와 from 헷갈리지 마세요. 이 문장이 맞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음, select one between these three. 어, 이거는 조금 아시는 분들 꽤 많을 것 같아요. Select one between these three. 근데 이 문장 틀렸습니다. 왜냐면요. Between은요, 어, 언제 쓰냐면요. 두 개 사이에 있을 때 쓰는 거예요. A와 B 중에 라는 말이에요. 이게 세 개 이상이 되면요. Among이라는 전치사를 써야 돼요. 그래서 방금 제가 예문을 드렸을 때 select one between three, these three라고 했죠. 세 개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between이 아니라 among을 쓰셔야 됩니다. Between은 두 개 사이, 그리고 among은 세 개 이상일 때 씁니다. 이번에는 묶음은 아니에요. 어, 이 전치사 하나만 볼 건데요. 여러분, 이 문장 맞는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Um, look at the below table. Look at the below table. 이렇게 쓰시는 분들 많지 않으세요? Below라는 단어 영어 비즈니스 이메일에서 되게 많이 쓰시는데 이렇게 틀리게 쓰시더라고요. 여러분, below 이렇게 아래에 있는 테이블을 봐주세요 라는 식으로 아래에 있는을 말하고 싶으시면요. 어, 간단하게 below를 맨 뒤로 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올바른 문장이 Look at the table below 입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below는요, 부사예요. 많이 헷갈려서 사용하셨던 look at the below table 같은 경우는요, 이걸 형용사처럼 쓰신 거예요. 아래에 있는 테이블, 이래서 테이블을 형용사처럼 테이블을 이제 꾸며주는 형용사처럼 쓰신 건데 이 사실은 이, 이 단어의 품사는요, 부사 혹은 전치사입니다. 형용사가 아니고요. 그래서 부사부터 볼게요. Look at the table below 이렇게 하면은 그 테이블을 보세요. 아래에 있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 전치사로 쓰일 때도 있어요. 근데 전치사로 쓸 때는 below가요. 어떤 뜻이냐면 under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어, under the table 이라고 하면 무슨 말인지 다 알죠. 그러면은 책상 아래에 있는 뭐, 뭐 예를 들어 there is a book under the table 이렇게 하면은 어, 책상 밑에 어, 책이 하나 있어요 라는 말이죠. 그거랑 비슷해요. 그래서 below the table 하면은 책상 아래에 있는 이라는 말이거든요. 혹은 여기 이런 문맥에서 뭐 어, 비즈니스 영어를 하실 때에는 그, 그 테이블이라고 할 때 표도 테이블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below the table 하면은 표 아래에 있는 이런 말이에요. 우리가 어, 이메일에서 많이 쓰시고 싶은 아래에 있는 뭐를 봐주세요라고 할 때는 맨 뒤에 붙여서 어, please read the explanation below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여러분 혹시 heard of랑 heard about 이거 둘 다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도대체 어떻게 다른 점이 있는지 잘 모르시겠죠? 대부분 막 너무 어, 깊게 들어가지 않고서는 어, 이 두 개를 섞어서 섞어서 쓸 수 있어요. 근데 원어민들은 조금 차이를 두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둘 다 heard of나 heard about이나 그 대상에 대해서 내가 정보를 들었다 이런 말이겠죠? 근데 of라는 전치사를 쓰면요. 어, 단순히 그냥 정말 심플하게 그것의 존재가 있다는 것을 들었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oh, I have heard of her. I have heard of her. 이렇게 말을 하면은 아, 그녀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을 내가 들었다 정도예요. 근데 heard about her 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그녀가 존재하는 거 이상으로 조금 더 자세한 디테일한 information에 대해서 들었다라는 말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그녀가 예를 들자면 뭐 그녀가 어디 나라 출신이고 그녀가 지금 무슨, 무슨 직업을 갖고 있고 그녀의 스토리를 좀 들었다는 말이에요. 요청하다 라는 동사 아시죠? Request 말고 A로 시작하는 거 ask 동사. Ask 동사를 쓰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게 이제 누구에게 물어보다 라고 말을 할 때요. 어떻게 쓰시냐면 많이 I 뭐 그녀에게 물어봤어요 라고 할 때 I asked to her 이렇게 쓰시는 분들 많거든요. 아니에요. I asked her. I asked her 입니다. 그 ask와 her 중간에 어떤 전치사가 안 들어가요. 누구에게 물어봤다 할 때 I asked her. 그렇죠? To를 언제 붙이냐면요. 사실 여기서 I asked to 이렇게 나갈 때는요. 이 to가요. 전치사 to가 아닌 사실 to부정사 to예요. 그래서 to부정사 to, 그러니까 뭐뭐를 하도록 요청하다 라는 말을 할 때 써요. She asked to go camping for her birthday. 이렇게 하면은 그녀는 그녀의 어, 생일에 생일을 위해서 캠핑을 가는 것을 요청했어요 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또 ask for 요것도 많이 들어보셨죠? Ask for는요, 여러분 뭐뭐를 해달라고 요청하다라는 말인데 for 다음에 이제 명사가 나오면 돼요. 그래서 I asked him for his advice 이렇게 말하면요. 나는 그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뭐뭐를 해달라고, 뭐뭐를 달라고, 그의 advice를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I asked him for his advice. 그렇죠? I asked him, 그 for 다음에는 뭐뭐를 해달라고 하는 거 그거를 넣으시면 되고요. Asked to 다음에는 뭐뭘 해달라고 하는 동사를 넣으시면 됩니다. Ask 동사 한 김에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Ask가 자주 쓰이는 구조로 문장을 쭉쭉쭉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요. 한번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잘 살펴보세요. I asked his name.
I asked his name. 이건 단순히 나는 그의 이름을 물어봤다 라는 말입니다. I asked his name. 그렇죠? 아까 방금 설명해드렸던 I asked him for something은 for를 쓰면은 for 다음에 나오는 걸 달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그걸 달라고, 나에게 달라고, 그걸 나에게 주세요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이름을 주세요라고 요청하는 게 아니고 그냥 단지 그의 이름을 물어보는 거죠. 그럴 때는 I asked him his name. 그러니까 비슷하게 나는 그에게 질문을 하나 했어요 라고 말을 할 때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질문을 주라고, 질문 나에게 달라고 요청하는 게 아니죠. 그냥 질문을 한 거죠, 그에게. 그러니까 I asked him a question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I asked him about. 그쵸? I asked him about 뭐뭐뭐. I asked him about his past. 나는 그의 과거에 대해서 물었다. I asked him about his job. 나는 그의 일에 대해서 물었다. 이런 식으로 about 이랑 또 되게 많이 쓰고요. About 말고도 이제 how랑 같이도 많이 써요. I asked him how he got the job. 나는 그가 어떻게 그 일을 얻었는지, 취업을 했는지 물어봤다. If라는 거, if란 단어랑도 많이 써요. I asked him if he would be interested in working with me. 어, 나는 그에게 물어봤습니다. 그가 나랑 일하는 거에 관심이 있을지. If라는 게 이제 여기서는 뭐뭐일지 이런 뜻으로 쓰였잖아요. 그래서 ask랑 또 되게 잘 어울리는 단어예요. I, I will ask him if he wants to go camping with me. 나는 그에게 물어볼 거예요. 그가 나랑 캠핑을 가고 싶을지. 이렇게 되겠죠. 네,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어, 예문 어, I asked him to clean his room 이런 식으로요. 네, ask 동사 이번에 완벽하게 알고 가시고요. 어, 요거 조금 입에 많이 붙여야 되니까 이 예문들 어디다가 적어두셨다가 항상 눈으로 보시면서 입으로 이렇게 중얼중얼 따라서 말해보고 예문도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 In, on, at입니다. In, on, at은요. 여러분이 헷갈리시는 포인트가 그걸 거예요. In, on, at이 장소에서도 쓰이고 시간에서도 쓰이거든요. 근데 요것만 잘 생각하세요. In이 가장 큰 개념. 밑에 딱 크게 피라미드를 생각해 보세요. In이 가장 큰 개념, on이 그 다음 개념, at이 가장 작은 개념이에요. 시간이든 장소든. 시간을 말할 때요. At이 가장 작은 단위라고 그랬죠. At. 그래서 at은 시간 단위 중에 가장 작은 게 뭐가 있을까요? 시각을 말하시면 시각. 그래서 아홉 시에 at nine, at ten, at ten thirty 이런 식으로 시각에 쓰시면 되고요. 하루 단위일 때는 on을 써요. 하루 단위일 때는. 그러니까 월요일이라고 하면 하루죠. 그래서 on Monday예요. In Monday가 아니고 at Monday가 아니고 on Monday입니다. 아셨죠? 어, 하루 단위. 근데 주말까지를 하루 단위라고 본다고 생각하세요. 주말까지. 그래서 on the weekend. 그리고 하루가 넘어가는 어, 시간 있죠. 그런 거는 in을 써요. 어, 영어에서는 이런 식으로 말을 많이 말을 해요. 오 일이 들어가 있는 주에 in the week of the fifth.
In the week of the fifth 이렇게 말을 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 미팅은요. 우리 미팅은 이월 십 일이 낀 주에, 그렇죠. 낀 주라고 하는구나. 한국어로는 이월 십 일이 낀 주에 열릴 거예요 라고 말을 할 때는 uh, This meeting is going to be held in the week of the twenty-third of February 혹은 This meeting is going to be held in the week of February twenty-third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하루보다 더 긴 거를 in을 쓴다고 했죠. 그래서 지금 주를 받고 달, in May, in March, in October 이렇게 쓰고요. 그리고 어, 해, in twenty twenty, in twenty twenty-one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네, 아셨죠? At, on, in. 이번엔 장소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가장 작은 것부터 볼게요. 우리가 주소를 얘기할 때, 어, 주소를 얘기할 때 번지수 얘기할 때요. 뭐를 쓸까요? 번지수를 얘기할 때는 가장 작은 at을 써요. At. 그래서 뭐 사백사십 Broadway라고 하면은 at four forty Broadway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Broadway 길에 있는 사백사십 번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앞에 at을 붙여요. 그리고 나 지금 뭐 스타벅스에 있어 라고 말을 할 때 음, I am in Starbucks 이렇게 해도 돼요. in을 써도 되는데 at을 쓰게 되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어, 스타벅스 앞에 있던지 아니면 안에 들어가 있던지 상관없이 그냥 어떤 지점에 내가 띵 있어. 어떤 지점에 딱 있어. 그렇게 말을 하고 싶을 때 I am at I am at the cafe, I am at the restaurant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되게 작은 지점을 말을 할 때 at을 씁니다. on은요, on the street 이럴 때 on을 많이 써요. 그리고 on the corner, 저 코너에 on the street, on the corner 이럴 때 on을 쓰고요. 그리고 on 같은 경우는 근데 어, 어떤 느낌이냐면 I'm walking on the street 이라고 하죠. 나는 길거리를 걸어가고 있어 라고 말을 할 때 I'm walking down the street 혹은 I'm walking on the street 이라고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어, 내가 이제 길 위에 그냥 이렇게 서 있어 라기보다는 뭔가 움직이는 거를 말할 때 우리가 또 on을 써요. 그 다음에 큰, 가장 큰 단위가 in이었죠. 장소 in일 때는 in my neighborhood, 우리 동네에 라는 말을 할 때 in my neighborhood. 그리고 어, in South Korea, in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이렇게 국가 단위를 말할 때도 큰 거니까 in을 써요. In Seoul, 도시도 큰, 큰 개념이에요. 그래서 in Seoul, in New York City 이런 식으로 도시도 어, in을 써요. 그래서 우리 동네부터 큰 거는 in을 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저희가 벌써 헷갈리는 전치사 묶음, 헷갈리는 전치사 열 개를 배워봤어요. 열 개 묶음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여러분 새롭게 배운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네, 댓글을 달면서 이거 배웠어요. 어, 더 좋은 거는 예문까지 만들어 보시고 하면은 머릿속에서 한 번 더 그것을 복습을 하시면서 조금 더 내 거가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꼭 예문 달아주시고요. 새롭게 배우신 새롭게 배우신 건 뭐였을까요? 궁금합니다. 여러분 그럼 댓글 기다릴게요. 어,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도움이 된 게 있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구독도 눌러주세요. 앞으로 새해에는 영상 자주 많이 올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봬요. Bye!